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4월 5일이고요. 지금 장중인데 큐렉소에 대해서 오늘은 설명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 오늘 제가 장중에 이런저런 종목들 좀 찾아봤는데 저는 큐렉소가 제 기준에 좀 나왔어요. 매수 맥점이 좀 나온 종목이라서 이 종목을 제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어떻게 소개를 해드렸냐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정보방이 있거든요. 무료 정보방에 제가 조금 전에 좀 글을 좀 남겨드렸어요. 이렇게 남겨드렸습니다. 자, 내용을 좀 같이 볼게요. 자, 큐렉소에 대한 부분이고요. 종목은 큐렉소입니다. 큐렉소고 오늘 4월 5일 관심주다. 제가 이렇게 좀 적어드렸어요. 적어드렸고 현재 가격 12,400원 수준에서 단기 목표가 20% 나온다. 그죠? 제가 목표치도 제시해드렸고 매수 맥점이 나왔기 때문에 이거 요 종목 당분간 잘 보셔야 된다. 제가 이렇게 좀 적어드렸습니다. 그죠? 오후 1시 54분 이렇게 나오는데 지금 이제 보면 큐렉소는 당연히 여러분들 어떤 종목인지 아실 거예요. 로봇, 그죠? 로봇 관련주고 로봇 관련주 중에 의료 로봇, 그죠? 수술용 의료 로봇 기업인데 그 결과물들이 그동안에 이제 수년 동안 연구 개발하고 준비했던 부분들이 이제는 결과물로 나오는 것 같아요. 그 부분 제가 조금 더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여러분들. 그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 설명드리기 앞서서 여러분들 지금 무료 정보방 들어오시면 아무래도 이 부분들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어요. 정보의 생명은 여러분 무엇보다도 속도 아니겠습니까? 그죠? 실시간. 이게 제일 중요한데 제가 장중에 이 부분들을 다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여러분들 지금 영상 보고 들어와서 하시는 거하고는 좀 다르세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무료 정보방 입장하시는 부분들을 추천을 드리고, 무료 정보방 입장하는 방법은 어려우신 거 아니시고요. 여러분들 아래 보이시는 번호 있죠? 네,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5번 주셔가지고 이 부분 좀 챙겨가시면 되시거든요. 지금 아래 보이시는 번호 010-5865-4134번으로 숫자 5번 주셔가지고 무료 링크 받아가시고요. 자, 추가적인 좀 안내를 좀 해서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일단 여러분들 중요한 포인트들을 우리가 좀 잡고 가야 되는데, 단순히 로봇 테마다, 로봇 관련주다 뭐 이렇게 아는 것보다는 우리가 중요한 게 뭐냐면 의료 로봇 쪽에서의 결과물들이 나오는지 이게 좀 중요한데, 로봇 쪽에 관련된 테마들이 지금 굉장히 많잖아요. 많은데 중요한 부분들은 지금 정도에서는 어느 정도 결과물들이 좀 나와야 되는 시점이라고 보는 거예요. 결과물, 그죠? 그런데 결과물들이 나오는 회사들이 물론 몇 군데 있습니다. 그죠? 몇 군데 있는데 그 중에 한 군데가 제가 볼 때는 큐렉소라고 보여지고요. 큐렉소에 대한 부분들은 이미 지난달부터 좀 이슈가 있었어요. 지난달 중순에 좀 많이 올랐었는데 이때 이슈가 여러분들 뭐가 나왔었습니까? 마이크로소프트 나왔죠?
그죠? 마이크로소프트 이슈에 대한 협업, 요 이슈가 나오면서 급등이 나온 거예요. 마이크로소프트에서도 인정한 부분들이다 하면서 관련 내용들 많이 나왔었고, 단기 급등에 따라서 상승 이후에 지금 조정 아주 이쁘게 잘 받았습니다. 그죠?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 아주 이쁘게 잘 받고, 지금 또 20일 이동 평균선을 이탈도 안 했어요. 그렇죠? 20일 이동 평균선 지금 상승으로 추세 돌려놓은 상태라서 전반적으로 지금 매수세가 몰린다 그러면 이 상승하는 그 각도가 강해질 수도 있는 부분이라고 일단 보여지고요. 거래량에 대한 부분들도 지금 충분히 실리고 있어요. 2월달 이후로 쭉 거래량 들여오면서 지금 에너지 응집 중이라는 상황이 좀 체크가 되고 있거든요. 그러면 일단 저는 제가 볼 때는 지금 현재 장중에 제가 이런 내용으로 좀 무료 정보방에 남겨드렸습니다만, 이 정도 흐름에 이 정도 재료라고 하면 단기간에 목표치 20% 나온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죠? 요거 좀 말씀을 드리고, 단순히 뭐 마이크로소프트에 대한 부분들이 지난달에 나왔기 때문에 이걸로 20% 오르겠습니다 이렇게 보는 게 아니고 추가적인 내용들을 좀 더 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좀 조사를 해봤는데 여러분들 뭐가 있냐면 지금 분기별로요. 지금 2023년 4월이잖아요. 그럼 1분기 이제 마감됐는데, 그죠? 분기로 봤을 때 여러분들 지금 가장 많은 로봇 실적이 나왔어요. 이해되십니까? 의료 로봇을 1분기에 여러분들 1분기에 의료 로봇을 큐렉소에서 몇 대를 팔았냐면 여러분 23대를 팔았어요. 23대. 23대인데 23대를 뭐 생각보다 너무 적은 거 아니에요? 이렇게 볼 게 아니고 그 과정들을 여러분들 살펴봐야 됩니다. 그게 뭐가 있냐면, 자, 23대를 그러면 우리가 어디다 팔았는가? 어디다 팔았는가? 내수인가? 그죠? 보세요. 우리가 파악해야 되는 게 내수로 팔았는가? 아니면 수출로 팔았는가? 그죠? 이런 부분들에 대한 구조를 봐야 되는데 지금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게 여러분들 수출입니다. 수출. 그럼 수출이면 어느 나라인가? 인도. 여러분 인도에 인구가 굉장히 많잖아요. 세계적인 인구를 보유했죠. 인도요. 그죠? 인도에 많이 팔았다 그래요. 그래서 지금 올해 23년 1분기에 23대 팔면서 분기 기준 최대치를 기록했는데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작년 4분기, 작년 3분기부터 시작해서 계속적으로 늘어나는 거예요. 3분기 연속 경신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해외에서도 인정한 기술력이라고 우리가 판단할 수밖에 없는 부분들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2020년도에 이게 5대였는데 지금 분기에 지금 23대란 말이에요. 그럼 엄청난 성장세라고 일단 보여지는 거고, 이 부분에 따라서 추가적인 회사의 성장에 따라서 주가 상승도 기대해 볼 수 있다. 일단 이렇게 보는 이해되시나요? 23대 중에 해외에서 그 판 게 17대 정도 되거든요. 그럼 이 부분들은 제가 볼 때 수출에 대한 부분들이 작지 않은 수치라서 저는 추가적인 기대감이 있는 게 뭐냐면 지금 그 메릴 헬스케어라는 회사하고 계약을 맺은 부분들이 있는데 이 부분들은 어떻게 되냐면 인도 말고요. 전 세계 30여 개국의 공급에 관한 추가 계약이 여러분 있어요. 30여 개국, 그죠? 30여 나라에 지금 판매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쪽 개별 나라에서의 인허가 이런 부분들 나온다 그러면 지금 분기별로 세 분기 연속으로 실적 경신하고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메리트가 있다. 그런 기대감이 있다. 이런 부분들로서 여러분 그 큐렉소를 잘 기억하셔야 돼요. 어떤 거 강소기업에 대한 부분들, 로봇 의료 쪽으로. 그래서 지난달에 나온 부분들 마이크로소프트 재료 좋았고요. 그죠? 그리고 이번 달에 나온 인도를 필두로 한 해외 수출량 증가, 3분기 연속 판매량 경신 중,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좀 포인트를 잡아야 되고, 이런 부분들이 있다고 하면 투자하는 데 있어서 우리 체크포인트 충분히 된다고 보고요. 단기 목표치를 제가 20%로 제시해드린 부분들은 그러면 해외 수출에 대한 물량 증가의 부분, 이건까지 더해지는 겁니다, 여러분들. 20%면, 자 보세요. 여러분들 지금 현재 가격에서 대략 20% 정도 수준, 자, 요 정도 뭐 대략 보면요. 20%면 여러분들 얼마냐면, 자, 14,000원 후반 가격 나온단 말이에요. 15,000원 근처. 지난달에 여러분 많이 올랐을 때가 16,500원 정도까지 올랐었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볼 때 이 파동 계산을 해보면 이 다음번에 오는 상승으로 가정을 한다 그러면 다음 목표치는 14,800원, 900원, 15,000원 이 정도 20% 수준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 참고하시고, 제가 흐름 보면서 여러분들 추가적인 내용들은 제가 어떻게 해드릴 거냐면, 오늘 제가 장중 관심 종목으로 소개를 해드렸잖아요. 이 종목 자신감 있게 소개를 해드렸는데, 그러면 이제 이후에 흐름이나 이런 부분들 나오면 제가 여기다 당연히 코멘트를 드리겠죠. 무료 정보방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무료 정보방 입장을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돈 드는 부분들이 아니니까 번호 주셔가지고 요 입장 링크 받아가시고요. 전반적으로 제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무료 정보방에서는 수익 괜찮게 잘 나고 있습니다. 재미나게 주식하고 있고요. 여러분 주식 혼자 하시면은 정보 받기도 어렵고 판단하기도 어렵고 좀 외롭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런 부분들 같이 으쌰으쌰 하면서 개미들끼리 대동단결하자, 이런 의미로 제가 종목들하고 시황들 다 핵심 집어드리고 있고요. 또 중요한 부분들은 여러분들 계좌를 꾸준하게 늘리는 부분들이 중요하거든요. 계좌를 꾸준히 늘릴 수 있는 부분들은 아무래도 여러분들 단순히 한 종목으로 많이 먹고 나오고 막 이런 부분들이 아니고, 자, 계좌 수익률이 올해만 하더라도 지금 이거 47.27% 나오잖아요. 계좌 수익 엄청 좋죠. 이런 부분들이 나오려면 여러분 혼자에서는 굉장히 어려우세요. 혼자에서 이 부분을 채워가신다고 하시는 거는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고민하지 마시고 아래 보이시는 번호 있으시죠? 010-5865-4134번으로 문자 5번 주셔가지고 제가 말씀드린 무료 정보방, 여기 무료 정보방에 입장하셔가지고 계시면 제가 장중 시황하고 핵심되는 종목들, 오늘처럼 이렇게 큐렉소 이런 종목들 제가 이제 분석해서 다 드리는 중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정보 다 받아가시고요. 그 추가적인 사항들에 대해서 지금 이번 주 다음 주 이후에도 제가 지금 드릴 만한 종목들 많이 뽑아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까지 챙겨가시는 부분들 되셨으면 좋겠고, 추가적으로 제가 핵심으로 지금 보고 있는 사항들은 교육에 대한 부분들까지 제가 같이 해드리려고 합니다. 교육이요. 교육에 대한 부분들이 나온다 그러면 제가 일정을 통해서 마찬가지로 무료 정보방에다가 올려드릴 테니까 종목이면 종목, 시황이면 시황, 교육이면 교육 이런 부분들 모두 아우를 수 있게 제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 문자 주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